오늘도 수많은 건설자재가 필요한 건설 현장. 하지만 여전히 아날로그 방식에 머물러 있는 건자재 조달로 원가 증가, 배송 지연, 커뮤니케이션 오류로 생산성이 저하되고 있지 않으신가요? 이 모든 과정을 디지털로 전환해 나가고 있는 공새로를 만나보세요. 공새로는 건설 현장 맞춤형 건자재 조달 플랫폼으로서 전 과정을 웹과 모바일 기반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간편 서비스입니다. 현장에서 원하는 계약 조건과 방식으로 엑셀 및 직접 입력을 활용한 간편 비교 견적을 통해 현장 조건에 맞는 최적 공급업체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선정된 공급업체와 전자계약 후에 디지털 기반 프로세스와 자동 생성되는 문서를 통해 주문서 발행 및 적시 조달이 가능하며 이 모든 과정은 대시보드를 통해 한눈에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새로는 건자재 중개 플랫폼을 넘어 거래 데이터 기반 매칭 알고리즘을 통해 건설사에게는 최적 공급업체를 연결해주고 수요 예측 분석을 통해 공급업체에게는 추가 매출 기회와 재고 및 정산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범주형 분석 모델을 통해 공정 단계별 건자재 패키지를 추천해주고 시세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하여 원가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공새로는 디지털 기반 건자재 플랫폼과 데이터 분석 모델을 제공하여 건설사, 공급사, 제조사 파트너와 함께 건설 현장의 자재 조달 부분의 디지털 전환 및 생산성 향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We build New Construction Way. 지금부터 건자재 조달은 공새로입니다.